아이폰 십사를 기다리면서 한 가지 미리 해야 할 일이 있는데 케이스를 고르는 일이죠. 그래서 오늘은 그 고민을 덜어드리기 위해 엘라고의 아이폰 십사 시리즈 케이스를 다섯 가지 가지고 왔습니다. 게다가 엘라고에서 우리 채널 구독자분들에게 아이폰 십사 케이스 중 마음에 드는 모델을 총 열다섯 분에게 증정하는 이벤트와 모든 구독자들에게 십 퍼센트 할인 코드까지 주신다고 하니 영상 아래 내용에서 이벤트 확인하시고 이벤트에 참여해 엘라고 케이스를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첫 번째 보여드릴 케이스는 엘라고 글라이드 케이스입니다. 제가 받은 색상은 dark gray and yellow 색상인데요. 제가 색상을 먼저 말씀드린 이유가 이 케이스는 하단부와 상단부가 서로 떨어져 같은 글라이드 케이스인 다른 색상과 커스텀이 가능한데요. 케이스를 두 개 구매하시거나 같은 케이스를 가지고 계신 분들끼리 색상을 바꿔서 사용하면 좋겠네요. 그럼 중요한 카메라를 어떻게 보호해주는지 봐야겠죠. 카메라 쪽을 보면 카메라 렌즈보다 훨씬 더 앞으로 튀어나와 카메라를 완벽히 보호해 줄 것 같은데요. 게다가 하단부와 같은 색상으로 제작되어 있는데 이 부분도 탈착이 가능해 커스텀이 가능합니다. 이제 사이드 버튼부를 봐야겠죠. 보호도 보호지만 버튼이 잘 눌리는지 궁금하니까요. 이 부분은 스마트폰을 넣어보지 않아도 알 수 있는데 전원 버튼 쪽은 버튼감이 좋았는데 비해 왜인지 음량 버튼 쪽은 약간 뻑뻑한 느낌이 있었습니다. 안쪽에서 본 구조는 동일한데 이쪽은 뻑뻑하네요. 케이스의 두께는 두껍지 않아 그립감에 크게 방해가 되지 않을 것 같지만 끝부분에 돌출형 마감 처리가 되어 있어 스마트폰을 보호하는 데 충분한 기능을 할 것 같습니다. 글라이드 케이스는 보호 측면은 둘째치고 여러가지 색상으로 커스텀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겠습니다. 단순한 거 싫으시다면 추천드릴 수 있겠네요. 두 번째 케이스는 엘라고의 클리어 케이스입니다. 아무래도 스마트폰을 처음 사면 그 색상을 뽐낼 수 있는 클리어 케이스가 좋죠. 클리어 케이스는 종류가 아주 다양하고 특징이 조금씩 있는데 이 클리어 케이스는 후면에 카메라 부분이 상당히 돌출되어 카메라를 완벽하게 보호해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투명 케이스들 중에 얇게 만든다면서 버튼부를 오픈시켜버리는 경우가 있는데 엘라고의 클리어 케이스는 버튼부까지 완벽하게 막혀 있는데요. 그렇다고 케이스가 두꺼운 것도 아닙니다. 버튼부가 정밀하게 설계되어 있어 앞에서 보면 버튼부만 올라와 있는 걸 볼 수 있는데 게다가 전체적으로 말랑말랑해서 새로운 아이폰에 케이스로 인한 상처는 생기지 않을 뿐더러 케이스 탈착도 상당히 쉬워 보입니다.
앞서 보여드린 클리어 케이스가 좀 아쉬운 점이 있다면 맥세이프를 완벽하게 지원하지 않는다는 단점이 있죠. 하지만 이번에 보여드릴 하이브리드 케이스는 맥세이프를 지원합니다. 뒷면은 앞서 보여드린 클리어 케이스와 비슷한 돌출 구조로 제작되어 보호 기능이 비슷할 것 같은데 이 케이스는 뒷면에 피씨 소재를 사용해서 보다 단단합니다. 옆면의 버튼부는 앞서 보여드린 글라이드 케이스와 느낌이 비슷해 전원 버튼은 상당히 부드러워 버튼감이 좋을 것으로 예상되지만 음량 버튼부의 버튼은 비교적 뻑뻑한 느낌이 들어 전원 버튼과 비교해서 버튼감이 좋지 않을 걸로 예상이 되네요. 앞서 보여드린 클리어 케이스와 외관은 비슷한데 일 밀리미터의 네오디뮴 자석이 들어있는 만큼 케이스가 상대적으로 단단합니다. 하지만 맥세이프가 필수인 분들은 포기할 수 없겠죠. 이번에는 좀 특이한 케이스를 가져왔는데 사실 제 눈에 제일 먼저 들어온 케이스이기도 합니다. 이름은 버클러 케이스인데요. 이 케이스는 보기에도 좀 두꺼워 보이는데 케이스가 두 개로 분리되기 때문입니다. 스마트폰을 떨어뜨렸을 때 케이스가 분리되도록 설계되어 있어 보다 안전하게 스마트폰을 보호할 수 있는 거죠. 안쪽 케이스에는 에어범퍼가 있어 스마트폰을 충격으로부터 보호하고 케이스 자체가 유연한 티피유 재질로 제작되어 스마트폰 탈착 시 스마트폰을 보호, 마지막으로 뒷면은 단단한 피씨 재질로 제작되었을 뿐만 아니라 앞서 소개시켜드린 대로 낙하시 분리되어 스마트폰을 어떤 위험에서도 보호해 줄 것 같네요. 솔직히 디자인이 완벽하게 투명하거나 이쁜 디자인은 아니라고 단언할 수 있지만 이름처럼 스마트폰을 완벽하게 보호, 혹시나 스마트폰을 자주 떨어뜨리시는 분들은 이 버클러 케이스를 고민해 보셔야 할 것 같습니다. 마지막 케이스입니다. 이 케이스는 페블 케이스인데요. 부드러운 패브릭 재질의 느낌이 특징입니다. 하지만 진짜 천은 아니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이 케이스는 그립감에 중점을 두고 제작된 것이 확실하다는 느낌입니다. 옆면까지 같은 재질로 되어 있어 혹시나 손에 땀이 많아 스마트폰을 자주 떨어뜨리시는 분들에게 아주 좋을 것 같은데요. 애초에 떨어지지 않으면 상처날 일도 없겠죠. 페블 케이스의 버튼들은 다행히 전원부나 음량 버튼부 전부 부드러워 버튼감이 좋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당연히 카메라 부분과 전면 부분이 돌출 구조로 제작되어 보호도 탁월하겠지만 이 페블 느낌의 외부는 만지면 만질수록 느낌이 좋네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스마트폰을 자주 미끄러뜨리시는 분들은 케이스 구매 시 필수로 고려해 보셔야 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엘라고 케이스 다섯 가지를 보여드렸는데요. 마음에 드는 케이스가 있으신가요? 그렇다면 영상 안에 설명란에 추가되어 있는 이벤트에 참여하셔서 엘라고 케이스를 받아가시고 십 퍼센트 할인 쿠폰까지 받아가세요. 오늘 소개시켜드린 케이스 말고도 엘라고에서 더 다양한 케이스가 준비되어 있으니 판매 페이지에 한번 방문해 주시고 저희 채널도 구독, 그리고 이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대시였습니다.